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가을을 나타내는 한자 백오십일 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가을 추자를 갖고 왔어요. 한자 중에 요게 앞에 붙어 있으면은 벼화자로 뭐 먹을 거에도 많이 쓰고요. 음, 자, 그 뒤에 불화자를 써주면은 이 아이가 가을을 나타내는 가을 추가 되고요. 가을이라는 발음으로는 아키가 있고요. 추라는 발음으로는 슈라는 발음이 있어요. 총 아홉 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. 왼쪽에 있는 이 별을 나타내는 벼화자가 부수 엔 포 정도에 해당하는 한자라고 합니다. 쓰는 데가 되게 한정적이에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을을 나타낼 때는 아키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일본 지명 중에 아키타현이라고 있어요. 들어보셨을까요? 옛날에 드라마에도 나오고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으로도 유명하죠. 그래서 자, 이렇게 쓰고요. 이 아이를 아키타켄이라고 해요. 아키타켄. 그 다음에 슈 들어가는 발음을 찾아봤는데 일상적으로 쓰는 건 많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소개드릴 거는요. 춘하추동이라고 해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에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름, 하, 그 다음에 오늘의 주인공 가을, 추, 그 다음에 겨울을 나타내는 동자를 써서 봄은 슌, 여름은 카, 가을은 슈, 겨울은 토라고 해서 슌카슈토라고 합니다. 오늘은 요 세 개밖에 없어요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